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여전히 모든 이슈는 정치권 기사들이 휩쓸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심이 정치권으로 쏠린다고 해서 경제 문제가 잠시 보류되는 건 아니겠죠. 문제가 터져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정치 기사를 본다고 언론에서 정치 관련 내용만 다룬다고 해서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 경제 문제가 잠시 멈춰져 있는 건 아니겠죠. 연초 들어서 강도 높은 수준으로 경제 상황에 대한 보고서나 기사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말 연초가 되면 여러 금융기관들을 포함해서 연구기관, 국가정책기관 등에서 올해 경기 전망에 대한 보고서들을 막 쏟아내는데요. 그리고 그 보고서들을 보면은 항상 올해 경기 전망이 사실 나중에 가서 결과적으로는 연말에 경기 상황이 안 좋아진다 하더라도 최소한 경기를 전망할 연초 당시에는 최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왕이면 긍정적인 표현들을 담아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표현 중에 하나가 작년에 얘기했던 상저하고라든지 그런 표현들인데요. 그래서 연초에 나오는 보고서들은 보통 희망적인 메시지들이 섞여 있는 경우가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예년과 다르게 경기 전망에 대한 보고서의 논조 자체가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최근에 나온 보고서들을 보면은 기재부는 2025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면서 올해 경제성장률이 1.8%로 전망된다고 밝혔었는데요. 사실 작년 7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정부에서는 수출이 살아나면서 내수가 회복될 거라고 기대하면서 올해 경제성장률을 2.2%로 봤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발표 내용을 보면 내수 부진 장기화에 수출은 꺾이고 건설도 계속 안 좋다라면서 6개월 만에 전망치를 0.4%포인트나 낮췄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국책연구기관인 KDI 같은 경우에도 내놓은 경기 전망을 보면 생산 증가세 둔화에 경기 개선도 지연되고 있다면서 굉장히 어두운 경기 진단을 이번에 내놨어요.
그럼 뭐 하반기에도 괜찮아질 거라는 그런 종류의 이야기는 안 꺼낸 거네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경기 하방 위험이 굉장히 증대됐다. 건설업이 큰 폭으로 감소할 거다. 제조업에서 생산 둔화 모습이 뚜렷하다는 식으로 하면서 이런 식의 말들을 툭툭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만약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치면 지금 경기는 어렵지만 연말에 가면 더 나아질 거라는 식으로 그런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했었는데, 근데 지금은 터질 수 있는 문제점들을 툭툭 던지면서, 그러니까 건설업에서 터질 수 있는 문제점들, 또 금융권에서 터질 수 있는 문제 부분, 가계부채나 자영업 쪽에서 터질 수 있는 문제점들을 하나 둘 툭툭 다 던지면서 이게 터질 수도 있다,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다는 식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보고서들이 지금 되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고 하면서 동시에 뭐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 이럴 가능성도 있다, 뭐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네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서 문제점들을 다 내놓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어두운 전망이 나오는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 크게 보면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자영업 문제랑 그리고 부동산 PF, 여기에 이금융권 부실 문제까지 이 세 가지 문제가 우리나라 경제에서 현재 가장 취약하고 리스크가 큰 부분입니다.
사실 그 부분은 워낙 심각한 정도가 커서 언제 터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문제잖아요.
맞아요. 지금 정부 당국을 비롯해서 중앙은행까지 정책 역량을 총동원해 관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실이 진정되기는커녕 계속 심각해지고 있는 문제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당장 오늘 밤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문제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심각해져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가 대중들 입장에서는 맨날 하는 이야기 아니냐고 하면서 관심도가 떨어진 부분이거든요.
그건 그렇죠. 좀 지루해야죠, 이 내용 자체를.
네, 하지만 대중들의 관심 유무와 관계없이 작년 하반기를 지나면서 크리티컬한 포인트를 넘어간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사람들 관심 적은데 지금 모든 이슈가 정치 쪽으로 완전 기울어 있다 보니까 자영업 문제, 부동산 PF, 이금융권 부실 문제는 금융위기, 경제위기의 뇌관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관심을 못 받고 있는 처지이긴 해요. 일단 자영업 문제의 핵심은 갚을 수 없을 만큼 빚이 늘었는데 소득까지 급감해서 대출을 유지조차 못하는 상황에 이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는 거예요.
그건 또 부실 부채 규모를 키워서 금융권의 위기를 만들어내는 거고.
그쵸. 자영업 문제가 이게 더 무서운 게 예를 들면 어떤 대기업이 무너졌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잘 알고 이런 데가 망하겠어 하는 이런 기업들의 위기가 생겼다는 뉴스들이 터져 나오면 대중들이 위기감을 안 느낄래야 안 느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큰 기업들 하나 무너진다고 하면 그게 위기감으로 다가오죠.
네. 그런데 자영업 위기 같은 경우는 어디 식당이 망했다, 어디 상점이 망했다, 엄청나게 망해나가는 거 아무리 눈으로 직접 보고 우리가 들어도 앞에 말한 큰 기업 망하는 것만큼 그렇게 사람들의 위기감을 못 느낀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고 이런 자영업자 한 명 한 명이 만든 부실의 합이 대기업 부실 수십 개 합쳐도 안 될 만큼 규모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이강일 의원이 어제 12일에 금융감독원에서 받은 개인사업자 대출 현황을 보면 작년 11월 기준으로 개인사업자가 받은 개인사업자 대출과 가계대출 잔액 합계가 1125조에 달하는 상태예요.
아무래도 자영업자가 받는 대출 같은 경우는 대출받은 돈 사용하는 경계선이 좀 모호한 측면이 있으니까 자영업자 그 사람이 받은 사업자 대출하고 가계대출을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맞아요. 여튼 개인사업자가 받은 사업자 대출하고 가계대출의 합계가 1125조인데요. 여기서 60대, 70대를 포함한 50대 이상이 진 빚이 737조나 됩니다.
737조요.
네, 전체 자영업자 대출 잔액 중에 65.5%를 차지하고 있는 건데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전체 자영업 대출에서 700조 이상 65%를 차지하는 50대 이상 자영업자 중에 무려 47.1%가 다중채무자라고 드러났고요. 이들 다중채무자들의 대출이 무려 430조 원에 이르고 있는 상태예요. 아시다시피 다중채무자는 채무가 부실화될 가능성이 큰 고위험군에 해당되는 채무자고요. 현재 내수 경기가 작년하고 비교하기가 무색할 정도로 급격히 하강하면서 위기에 몰린 자영업자가 크게 늘었는데, 특히 노년 자영업자의 어려움이 더 심각해지는 바람에 이들의 채무가 부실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자영업 위기다, 자영업 위기다 그냥 그렇게 말하면 크게 안 다가올 수도 있지만 연체로 인해 금융권 전반에 수백조 규모의 부실 채무가 터질 위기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면 왜 정부에서 맨날 자영업 위기를 강조하는지 피부로 좀 다가올 거예요.
이게 규모로 보니까 웬만한 대기업 쓰러지는 거하고는 비교할 수준이 아니네요.
그렇죠. 개개인 하나하나로만 보니까 눈에 안 들어오는 것뿐이죠. 그 다음으로 부동산 PF 문제인데요. 부동산 PF 문제는 건설사, 신탁사들의 위기이기도 하지만 여기에 돈 빌려준 금융사들의 위기까지 하나로 물려있는 문제인데요. 부동산 PF 문제는 집값이 계속 올라가면 당장 터지는 건 막을 수는 있어요. 2021년 전후로 부동산 초호황기 때 비싸게 땅 샀던 기업들이 집값이 계속 올라서 손해 안 보고 적당히 팔 수 있는 가격대만 오면 어느 정도 무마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건 불가능해졌고요. 무너지는 부동산 가격 방어한다고 정책 대출 늘리고 규제 풀고 하면서 그때 집 샀던 사람들 이자 부담 못 이겨서 경매 건수가 폭증하고 있고, 이조차도 매수세가 위축되면서 유찰 건수가 많아지고 매물이 쌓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존의 중소형 건설사들이 엄청나게 망하고 있는 건 익히 들었을 거고요. 대형 건설사 상황도 굉장히 나쁜 상황인데 아무래도 언론을 통해서는 정보가 굉장히 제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신동아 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건설업, 금융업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신동아 건설 법정관리로 인한 여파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사실 신동아 건설이 시공능력평가 58위로 업계에서는 꽤 규모 있는 건설사인데, 근데 여기가 12월 만기가 도래한 60억 규모의 이 어음을 막지 못한 게 결정적인 원인으로 알려지면서 네, 이 60억 어음 못 막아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 보니까 업계 전반에 얼마나 유동성 난이 심각해져 있는지 간접적으로 이게 드러나면서 지난번 태영 워크아웃 이후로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경계감이 커져 있는 상태예요.
60억이요?
물론 언론에서는 중견 건설사의 위기라고 하면서 애써 대형 건설사와는 선을 긋고 있는데, 작년에 지방건설사 위기니 지방건설사 도산이니 하면서 PF 위기가 지방건설사들만의 위기인 것처럼 그렇게 강조했던 거 생각하면 그만큼 위기의 수위가 높아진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 대형 건설사들도 현재 자금 마련을 위해 자회사나 그 지분을 매각해서 자금 공급하고 있다는 거 기사에서도 본격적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올해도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 안 좋아졌지 방향성 차원에서 크게 개선될 가능성이 적은 상황이라 이 부동산 PF 문제는 올해 상반기부터 더 크게 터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요.
일단 자영업도 다중채무자 문제가 심각하면 이금융권에 특히 문제가 클 거고, 부동산 PF도 부실한 사업장하고 연결된 게 시중은행보다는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사 같은 이금융권이 많은데 결국 이게 돌고 돌아 이금융권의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심각하긴 하죠. 물론 저축은행들이 한국은행의 무제한 유동성 공급이라는 이 믿는 구석이 있기야 있는데, 최근에 보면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이어지면서 특히 저축은행과 같은 이 이금융권에서 대규모 예금 인출이 발생하는 뱅크런 사태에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뱅크런이요?
네, 뱅크런은 저축은행들이 실제로 부실해지는 게 아니더라도 예금자들이 불안해할 만한 소문들이나 그런 것들이 번지면 순식간에 일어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요새 뭐 온라인 뱅킹도 많이 하니까.
네, 예금을 받는 이금융권의 경우 부동산 PF가 될 수도 있고 뭐 자영업 대출이든 뭐가 됐든 특정 금융사의 이름이 거론되면서 위기 가능성이 등장하면 바로 뱅크런이 발생할 가능성이 없다고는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뭐 예전에 한국은행 총재도 디지털 뱅크런의 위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이금융권 금융사 부실에 대한 불안감이 상존하고 있으니까 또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렇죠. 지난 7일 한 언론에 따르면 금융당국과 저축은행 업계에서는 이런 뱅크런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조치를 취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저축은행 중앙회는 최근에 발생한 비상계엄 사태 이후로 예금의 입출금 상황이나 총잔액과 같은 유동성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점검하고 있다고 해요. 특정 저축은행에서 3% 이상의 예금 변동이 일어날 경우에는 관련 부서 등에 문자로 실시간 전달되는 시스템도 가동 중이라고 합니다.
뭐 이유야 어찌됐든 디지털 뱅크런 같은 게 발생할 조짐이 보이면 사전에 캐치를 하려고 하는 거네요.
뭐 그렇겠죠. 현재 이들 이금융권에서 나오는 말로는 상황 발생 시 금융당국이 무제한 유동성 공급도 해줄 거고 각종 대비책들도 다 세팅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금융권이라고 해서 건전성, 유동성 문제가 더 위험할 건 없다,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거다라고 하는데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사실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고 하더라도 이유가 어떻다 하더라도 뱅크런 이슈에 대해서 대비한다는 것 자체는 어떤 특정 금융사 이름이 등장할 수도 있는 환경이라는 의미도 되겠죠. 어쨌든 괜찮다고 하지만 현실은 지금 말하는 거하고는 다르게 이금융권의 건전성과 유동성 리스크는 사실 계속 상존하고 있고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예금자 보호 한도 이거 5천만 원에서 1억으로 올린다고 하는 것도 사실 제가 보기에는 예금자들이 걱정돼서 하는 게 아니고 진심으로 예금자들의 예금이 날아갈까봐 예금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번에 올린 게 아니라 저축은행 등에 예금한 예금자들의 심리 불안으로 이금융권의 자금들이 순식간에 빠져나갈까봐, 그리고 저축은행들의 자금 감소 그 부분을 걱정해서 저는 그걸 대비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금자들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을 거예요, 아마. 그도 그럴 게 지금까지 예금자 보호 한도 올리는 거 옛날부터 얼마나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가 보험료가 올라서 대출 이자가 높아진다, 실제 한 은행에 5천만 원 이상 넣어놓은 사람이 굉장히 적다, 그 몇 안 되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예금자 보호 한도 올리는 건 불필요한 비용 부담만 커진다면서 20년 넘게 별의별 이야기를 하면서 끌어오더니 왜 이제 와서 딱 깔끔하게 예금자 보호 한도 올리기로 했겠습니까? 뭐 이유가 다 있는 것 같거든요.
그쵸. 저도 그 부분이 의심스럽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앞에 얘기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원래 연초에 경기 전망을 할 때는 상황이 안 좋아도 희망과 기대치를 많이 언급하던 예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각종 정책기관과 여러 연구기관에서 연초부터 굉장히 부정적인 경기 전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이진 않죠. 그리고 이렇게 부정적인 경기 전망을 노골적으로 쏟아내고 있다는 건 이건 이제 우려가 아니라 문제가 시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여기서 더 알아야 될 포인트는 이렇게 나온 우려, 그러니까 이렇게 어두운 전망 자체도 사실은 지금의 경제 현실을 그나마 좋게 포장한 전망이 이 정도인 거라는 거예요. 실제 현실은 더 어둡고 더 추운 경제 현실이 될 겁니다. 이번에 나온 연초의 어두운 전망을 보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느껴야 할 사실은 지금 이미 경제 위기가 시작되었음을 암묵적으로 사실상 인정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점을 분명히 깨닫고 현실을 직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영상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현재 모든 관심이 정치 이슈에 쏠려 있는 상태인데요. 그런데 경제 상황은 우리가 정치에 관심을 집중한다고 해서 경제 문제도 잠시 멈춰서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경제 이슈에서 관심을 놓칠수록 경제 문제는 우리도 모른 새 더욱 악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죠. 최근 정치적으로 나타나는 사태에 대해서 언론의 무의미한 스포츠 중계식의 정치 기사에 너무 매몰되지 않도록 무엇보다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